자, 오늘 시간에 여집합과 차집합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성질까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집합은 뭐냐? 어, 앞으로 전체 집합이 나옵니다. 전체 집합. 그래서 U라고 하고요. 유니버스라고 합니다. 유니버스, 전체 집합. 어, 예를 들어 일 학년 모모 고등학교, 땡땡 고등학교 전체 안에서 뭐 어떤 집합들을 생각하겠죠. 그랬을 때 우리가 여집합은요, 기호로 C라고 합니다. C. C라고 하고요. 이렇게 씁니다. A의 여집합 이렇게 쓸 겁니다. A의 여집합. C는 우리가 이제 배제하다라는 뭐 complement의 약자인데 그냥 기호로 C라고 알아두시고, 그럼 A가 이 녀석이면 A 여집합은 어디냐? 어, A 여집합 어디야? A에 속하지 않는 원소들로 이루어진 집합들. 그러니까 이 바깥쪽 부분을 우리가 A의 여집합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죠? 어, A에 속하는 원소가 아닌 원소들, 그쵸? A에 속하지 않는 원소들로 이루어진 집합을 우리가 여집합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잠깐 한번 살펴보면 U라는 녀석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라고, 그쵸? 이거의 부분집합 A는 일, 삼, 육이라고 할게요. 자, 예제, 예제입니다. 그랬을 때 이런 그림으로 나타내보고 여집합을 찾아봐라. 그러면 U라는 녀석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자, U라는 녀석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다 요 안에 들어와 있을 때 A라는 녀석이 일, 삼, 육이잖아. 그럼 A에 속하지 않는 녀석은 누구예요? 일, 삼, 육 빼니까 이, 사, 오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그래서 요거를 기호로 A의 C라고 하고요. 얘도 역시 집합이야. 여집합. 따라서 여집합의 원소는 이, 사, 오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집합이니까 가로를 치셔야 되겠다. 자, 요런 녀석이 여집합이다 이거야. 됐죠? 네, 자, 여집합 설명 됐습니까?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부등식에서도 여집합이 될 수가 있는데, 얘들아, 부등식에서도 여집합이 될 수 있는데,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부집, 부등식. 만약에 A라는 집합이요, x by x, x by x, x가 마이너스 일에서 뭐 이다라는 집합이 있으면, 자, 얘를 수직선으로 이렇게 나타내면, 요 녀석이 이제 A라는 집합이잖아. 이때 여러분아, A 여집합을 한번 구해보세요. 그럼 A 여집합은 A에 속하지 않는 녀석으로 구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방향을 돌려주고 이에서 방향을 돌려주는 것까지는 이해되시죠? 그런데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요번엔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색칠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야. 색칠을. 그 다음 이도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색칠을 해주셔야 되고, 그렇죠. 요 녀석이 바로 A의 여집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써보면 x는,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거나 또는 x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자, 요렇게 써줄 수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어, 앞으로 여러분이 집합을 하다 보면 부등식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오니까 어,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차집합을 해볼게요. 차집합. 자, 차집합은요, 두 가지가 있어요. 차라는 게 뭐야? 뺀다라는 거죠? 그래서 A 빼기 B라는 녀석이 있을 거야. 자, 요렇게 기호로 나타내는데요. 얘는 뭐냐면, 자, 얘는요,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조건제시법으로. A에는 속하지만, 그리고 B에는 원소가 포함되지 않는다. 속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그려봅니다. 요 가운데 있는 게 교집합이라고 했을 때 A에서 진짜 B를 뺀 녀석이야. 그럼 A가 이만큼이니까 B를 빼버려봐. 이렇게 빼버려봐. 이게 빼버리면 이렇게 남을 거야 아마. 이렇게 사과를 베어 물은 모습처럼 생긴 녀석. 요 녀석을 우리가 차집합이라고 그러고요. 차집합. 요거를 우리가 또 순수 A다 이런 말도 씁니다. 순수 A. 순수 A. 왜? 지금 여기에 이 교집합 부분이 있을 거 아니냐? 그럼 이 교집합 부분은 A에만 속하는 것이 아니라 B에도 속하잖아. 근데 이 지금 선생님이 말한 차집합 녀석은 순수하게 A에만 속하는 녀석들이죠. 어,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게 영어 수학 수강자라고 얘기하면 영, 어, 수, 영어만 듣는 사람, 영어 수학 다 듣는 사람, 수학만 듣는 사람 이렇게 생각했을 때 이건 순수하게 영어만 듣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자, 따라서 집합 A에는 속하지만 B에는 속하지 않는 원소들로 이루어진 집합을 우리는 차집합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떨 때 차집합을 하는지 봅시다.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요. 그쵸? B가 만약에 삼, 사, 오라고 할게요. 그럼 차집합은 누구냐라고 했을 때는, 자, 잘 보세요. A에만 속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지금 일단 교집합을 먼저 찾으세요. 그래서 차집합을 계산을 이렇게 하시면 편한 거야. 앞에 거에서 겹치기 한 걸 빼라. 교집합을 빼라. 자, 요렇게 계산해도 아주 쉽다 얘기지. 뭐라고? 차집합을 계산하는 방법은 앞에 거 쓰여 있는 거에서 둘이 겹치는 부분을 뺀다. 그러니까 겹치는 부분이 삼, 사, 오를 빼고, 그렇지, A 쪽에 남은 녀석을 갖다 쓰니까 우리는 일이라는 집합이 되겠다. 어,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차집합. 됐지요? 자, 그렇다면 A 빼기 B만 있는 게 아닐 거 아니야? 뭐도 있겠어? 그렇지. B 빼기 A도 있겠죠. 자, B 빼기 A 조건 제시법으로 써보면요. B에는 속하는 원소이고, 그리고 어디엔 속하면 안 돼? A에 속하면 안 돼. 그럼 가운데 단어는 그리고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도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아까 똑같은 그림을 그려보면 B에서 A를 빼나가는 거니까 이번엔 B에서 A를 빼면 이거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쑥 빼, 잡아 빼면 되잖아. 이렇게. 맞지? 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B 빼기 A 집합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디? 그치, B 쪽에 남아있는 요 녀석들을 B 빼기 A라고 한다. 그러면 다시 여기 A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A가 되겠지. 됐습니까? 요번엔 얘를 뭐라고 할 수도 있어? 그럼 순수한 B집합이다. 뭐 이런 말을 쓸 수도 있다는 얘기야.
됐죠? 자, 그럼 또 아까랑 같이 일, 이, 삼, 사, 오 그대로 가고요. B는 삼, 사, 오 아까랑 똑같은 문제 하겠습니다. 자, 그때 B 빼기 A 집합 구해봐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자, 아까랑 같은 원리로 요번에는 어떻게 하면 돼? 그렇지. B에서 역시 겹치는 부분을 빼버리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겹치는 부분이 삼, 사, 오잖아요. 삼, 사, 오. 그쵸? 맞습니까? 어? 아, 근데 요거는 요 그림이 안 되겠다. 요거는 조금, 어, 다음, 좀 이따 설명할게. 삼, 사, 오, 육 할게, 그냥. 그치, 육, 육 하나 좀 써줄게. 자, 그렇게 해도 되긴 되는데, 음, 다음 설명을 위해서 남겨놓겠습니다. 삼, 사, 오를 빼고, 삼, 사, 오를 빼고, B에 남아있는 녀석을 쓰면 되니까, 얘는 육이라는 집합이 되겠다. 자, 요게 바로 차집합의 기본 원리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참고 교재 바이블이고요. 어, 여기 이십구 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집합과 차집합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 누렇게 색칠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한번 다시 어, 뭐 읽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선생님 설명을 들었으면. 자, 그래서 뒤에 쪽으로 들어가는데 합집합과 교집합의 성질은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집합과 차집합의 성질을 좀 하려고 합니다. 여집합과 차집합의 성질. 알았죠? 여집합과 차집합의 성질. 자, 여집합과 차집합의 성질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일 번 이런 게 있어요. 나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무엇일 거냐 이거지. 이건 뭐야? 그렇지, 이거는 A가 되겠습니다. 어, 그림을 하나 그려놓고 생각하시면 되지. 여집합 나오면 전체 집합 그려놓고 여기 A니까 A의 여집합은 요 바깥쪽 부분이잖니? 근데 다시 그 녀석의 또 여집합을 말하면 자기 자신이 돼버리는 거야. 다음 두 번째, 공집합의 여집합은 어떻게 되겠어? 아무것도 없는 녀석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요, 이건 역시 공집합이 되겠다. 요런 얘기. 됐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나와 A와 어, A의 여집합의 교집합은 뭐고요? A와 A의 합집합의 합집합은 뭐냐? 아, 여집합의. 자, 나와 나의 여집합은 겹치는 게 일단 없잖아요. 그러니까 공집합이 되겠습니다. 상식적인 얘기합니다. A와 A의 여집합. 그러니까 A가 여기 있었고 A 여집합은 요 바깥쪽 부분이었잖니? 그럼 얘를 두 개를 합집합해버려봐. 더해버려봐. 더해버리면 뭐가 되겠어? 그렇죠. 뭐가 돼? 그렇지. 전체 집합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그 다음 오 번 U에서 A를 빼면 뭐가 나올까? U에서 A를 빼면 뭐가 나오겠죠? A의 여집합이 나오겠죠. 반대로 U에서 A 여집합을 빼면 뭐가 나오겠어? 그렇죠. A가 나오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맞나요? 예. 에, 그리고 그리고 중요한 얘기가 하나 있는데요. 차집합에서, 자, 요번엔 차집합의 성질만 할 건데 정말 많이 이용되는 거 한번 할게. 여러분 앞으로 A 빼기 B라는 집합 나오면, 자, 그럼 A 빼기 B라는 집합을 여러분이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면 얘인데요. 얘입니다. 뭐 물론 이제 전체 집합이 있겠죠. 이렇게. 뭐와 똑같냐 이거죠. 자, 잘 들으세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는데 빼기를 교집합으로 고치십니다. 그 다음 B를 B의 여집합으로 고치시면 돼요. 얘와 똑같은 거야. 어, 선생님 그러면 어떻게 이걸 아십니까? 자, 여러분 사실 집합은 벤 다이어그램이라 그랬지? 그러면 선생님이 겹치기 놀이를 보여줄게요. 자, 아, 중요한 겁니다. A라는 녀석이 이렇게 있어. 그림 조금 작게 그려볼게. A라는 녀석이 이렇게 있고요. B의 여집합, B는 지금 이렇게 돼서 여기에 있는 녀석이죠. 얘하고 B의 여집합을 내가 한번 그려볼게. 그러면 여러분도 사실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건데 이거 자시야. B, B의 여집합은 어디야? B의 여집합은 B를 제외한 모든 부분이지. 그럼 이렇게 빗금을 쳐서 여러분이 벤 다이어그램 처리를 하셔야 돼. 됐어? 걔를 교집합 해버려봐. 어떻게 나오나. 자, 눈으로 보셔야 돼. 자, 이 그림과 이 그림이 겹치는 부분이 어딜까요? 어디야? 봐봐. 아, 그렇죠. 얘랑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림으로 그려놓은 다음에 보니까 얘와 얘는 똑같은 거니까 여러분 요거는 살짝 바꿔치기 할 수 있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이게 매우 중요한 거야. 어, 차집합을 이렇게 차집합 기호로 이해하지 마시고 교집합의 의미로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문제 풀 때 좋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말씀드립니다. 예, 정리해 두세요 빨리 이거. 반드시 그려보셔야 됩니다. 오케이 말이? 음, 반드시 그려보셔야 돼. 걸? 예. 자, 에, 그러면 이런 거 나오면 어떡할 거야? A에서 만약에 B의 여집합을 뺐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할 거야? 얘는, 얘는. 자, 아까 얘기했죠? 빼기를 교집합으로 고치고요. 맞음. B집합을 그 B의 여집합으로 고치면 돼요. 이렇게. 따라서 빼기를 교집합으로 고치고요. B의 여집합에 여집합을 다시 때려야 되니까 여긴 뭐가 돼? 그렇죠. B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 못 믿겠다고요? 그럼 여러분 이거 어 뭐야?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근데 일일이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할 시간이 없으므로 어, 기본적인 연산 법칙에 많이 적용되는 거니까 집합에서 연산 법칙에 많이 사용되는 어, 이 내용을 반드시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빼기를 교집합으로 고쳐라. 집합을 여집합으로 고쳐라. 뒤에 있는 집합을. 다시 빼기를 교집합으로 고쳐라. 뒤에 있는 집합을 여집합으로 고쳐라. 이거 연습 좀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예. 어, 이해가 되신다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여집합과 차집합의 성질에 대한 내용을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 이걸 원래 여러분이 직접 보시는 책인데 선생님이 벤 다이어그램이나 또는 기호를 통해서 어, 나타내 드렸어요. 그래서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어, 그쵸? 어, 또 이제 아, 요게 다가 아니네요. 그쵸? 이게 뭐야? 자, 그래서 차집합 성질 마지막 <clears throat> 정리를 하나 해놓으려고 그래. 매우 중요한 거. 자, 차집합 성질 매우 중요한 거 하나만 정리해 놓을게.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A 빼기 B가 나오면 A 빼기 B와 같은 표현, A 빼기 B와 같은 표현, 이것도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알아두시고요. 일 번은요. 자, 아까도 했지만 A 빼기 B 그림을 잡고 한번 그려놓으시고요. 자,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건 파란색으로 바꿨는데 제일 먼저 뭐라 그랬니? A에서 그렇지, 요거 교집합 빼도 된다고 그랬죠. 두 번째는요. 합집합에서, 합집합에서 뭐 빼도 돼? 말해보세요. 그렇죠. B를 빼시면 됩니다. 요렇게 표현될 수도 있다. 세 번째는 뭐였죠 아까? 그렇지. A 교 B의 여집합. 자, 요 내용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머릿속에 꽉 박혀 있어야 돼요. 지금 바로 지우지 않을 테니까 여러분아 반드시 정리해 놓으세요. 빨리. 너무너무 중요해. 합집합과 같은 표현. 합집합, 아, 합집합이에요. 차집합과 같은 표현. 자, 여러분 책에는 삼십일 쪽 바이블에 책이 없어도 된다고 했지만 여기 보이죠? 여기 A 빼기 B는, 그쵸? 아, A 빼기 B는 A 마이너스의 A 교 B, A 교 B, 그 다음에 A, B 합집합에서 B를 뺀다. 그 다음에 또 뭐였었어? 어, 아까 위에 있는 거 있죠? 여기. 그렇죠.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 A 교의 B의 여집합이라고 나타낼 수 있다. 저 요 내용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음. 걸. 어, 자, 그래서 매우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어, 여러분 반드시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 어, 선생님이 지금 안 끄고 있죠? 어, 왜, 왜 안 끄고 있겠어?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어, 그래서 십 초 더 드리겠습니다. 빨리 그려놓으세요. 그리고 외우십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집합의 연산 법칙 있죠? 어, 집합의 연산 법칙에서 어, 교환 법칙과 드모르간 법칙, 뭐 이런 것들을, 어, 분배 법칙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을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집합 다음 시간에는 뭐라고요? 교환 법칙, 결합 법칙, 분배 법칙, 드모르간 법칙에 대한 이야기를 다음 시간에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다음 강의 내용입니다. 자, 집합의 연산 법칙 이에서 어, 집합에 대해 성립하는 기본적인 네 가지 법칙에 대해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 강의 집합 수학화 강의였습니다.